예, 조원봉의 라디오 2024년 8월 23일 오후 11시 53분을 지나고 있습니다. 예, 제가 공부 전문 법무사라고 자처하고 법무사 시험에 거의 모든 과목을 강의한 지 지금 5, 6년이 지났습니다. 5, 6년이 지나면서 이제 이 법무사 수험 시장이 어떻게 형성되어 있다라는 것을 조금 이제 깨닫게 되었죠. 처음에는 제가 굉장히 막연하게 생각을 했습니다. 법무사 시험에 합격하려면 2차에 붙어야죠. 그러니까 2차 과목이 가장 중요한 거죠. 1차는 사실 뭐 한두 과목 얼렁뚱땅, 아니 대다수를 얼렁뚱땅 해도 민법만 확실하게 해버리면 합격합니다. 근데 2차는 그렇지가 않죠. 2차는 과락률도 높고 단 한 과목이라도 얼렁뚱땅 해버리면 그냥 과락 맞아버립니다. 그래서 2차는 모든 과목을 다 잘해야 됩니다. 빠지는 과목 없이. 그렇다면 법무사 시험 합격에, 최종 합격에 있어서 관건은 뭐냐? 2차 과목입니다. 그래서 처음에 이거 2차 과목 중요하다 그래가지고 민법, 민사소송법, 형법, 형소송법, 부동산 등기법 다 강의를 했습니다. 근데 이게 안 팔리는 거예요. 예, 안 팔리고. 그래서 그 뒤에 기본서 강의한 다음에 고딩민법을 강의했죠. 고딩민법은 뭐 이게 팔릴 거라고 생각을 별로 안 했고, 야, 사람들이 이 기초가 너무 없는 것 같다 이런 생각도 들었고, 예, 기본서를 하도 힘들어 하니까 그러면 조문부터 읽어버려라. 그러면 기본서 별거 없다. 이런 차원에서 고딩민법을 강의를 했는데, 고딩민법 강의할 때 제가 신경 썼냐? 전혀 안 썼습니다. 그것을 아예 까놓고 얘기했잖아요. 내가 아무리 법무사지만 아무런 자료도 없이 막 떠들다 보면 실수할 수도 있다. 아니, 그러거나 말거나 어차피 당신들 다 초짜 아니야. 고등학교 2학년을 상대로 강의하는데 무슨 내가 강의 준비를 해. 그냥 법전 보고 막 쉘이 읽어버린 거예요. 65시간을 읽었어. 예, 막 농담해가며 막 떠들었죠. 근데 그게 대박을 쳐버린 겁니다. 지금까지 제가 지금 강의 매출 총계 안 내봤는데 한 9천만 원 거의 넘어갔을 것 같습니다. 지금 1억 고지를 바라보고 있는데 그 중에 절반 이상이 뭐냐? 고딩민법 매출액입니다. 고딩민법이 진짜 이거 뭐 아무렇게나 해버렸는데 대박을 때려버린 거예요. 그것 때문에 살았습니다. 제가 진짜 이게 민법이나 민사소송법이나 형법이나 심혈을 기울여서 강의한 거, 민법원론 이거 강의 시간이 360시간인가 그렇습니다. 360? 거의 400시간 육박합니다. 근데 돈 벌었냐? 개뿔도 여기서 매출 조금은 팔렸습니다만은 그 노력에 비하면 진짜 10분의 1도 못 건졌어요.
예, 그리고 민법 원론 강의만 있습니까? 민법 강의 16판, 19판, 19판 기본서 강의, 판례 강의, 예, 뭐 민총만 100시간, 물건 100시간, 민총 물건만 합쳐도 판례 강의 200시간입니다. 그 지금 10,000원, 10,000원 받고 2만원에 팔고 있어요. 그래도 안 팔립니다. 별로 안 팔려요. 그 다음에 민사소송법, 이시훈 신민사소송법에다가 그 다음에 이재상 형법, 총론각론, 형소법, 기본서 철저하게 강의 다 해놨는데 이것만 들으면 2차 충분히 합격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예, 내가 엄청나게 노력을 투자한 거에 비하면 별로 안 팔린 거죠. 예, 심혈을 기울인 거는 거의 안 팔렸습니다. 고등민법은 대박을 쳤고 2024년도 돌아가지고 민법 조문분석 노트 저 그런 거 며칠 만에 다 만들어 버리죠. 그렇게 해놓으니까 이거는 예, 한 그 A클래스만 들은 사람은 70명이 넘었고 끝까지 다 들은 사람도 한 40명이 넘어가는 것 같아요. 예, 이렇게 얼렁뚱땅 대충 만들어 가지고 던져놓으면 그게 상당히 잘 팔려요. 근데 제가 막 심혈을 기울여가 판례 분석하고 막 이렇게 하면 안 팔려. 예, 근데 그게 심혈을 기울이면 기울일수록 안 팔립니다. 제가 심혈을 기울이면. 근데 지금 생각하니까 그게 필연적인 법칙입니다. 이해가 되는 게, 예, 이제는 제가 이해했습니다. 그거 해봐야, 예, 2차 과목 그런 거 강의해봐야 돈 안 된다는 거 이제는 파악을 했어요. 왜 그러냐? 간단합니다. 자, 법무사 수험생이 지금 올해 8225명이 원서를 냈는데 그 중에서 민법 30개가 넘어가는 사람이 500여 명밖에 안 됩니다. 예, 작년 올해 1차 합격자 다 합쳐가지고 합산을 해도 500명 정도밖에 안 돼요. 한 해에 한 250명 정도가 민법 30개를 넘어갑니다. 그럼 그 이하는 민법 거의 모른다는 얘기요. 그러니까 제가 민법 원론 강의나 민법 지올린 민법 강의 이론 판례 그 막 상세 분석해가면서 강의해봤자 그걸 이해할 수 있는 사람이 500명이 안 된다는 거요. 아이고야. 그러니까 그 500명 중에 대부분 학원 다 가버려. 그러면 그 500명 중에 조원봉 강의를 들을 사람이 10%가 된다고 해도 50명밖에 안 됩니다. 근데 강의 전부 다 강의 듣고 공부합니까? 독학하는 사람이 절반 넘어. 그럼 한 250명 중에서 갈라먹기 해가지고 내가 10%를 끌고 와봐야 25명밖에 안 된다는 얘기요. 2차 공부할 사람이. 그래서 제가 2차 과목이 중요하다 백날 떠들어봐야 씨알이가 안 먹히는 이유가, 2차 과목을 공부할 수준의 사람이 500명 정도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. 물론 이제 한 7, 800명이 시험 보러 가죠. 근데 예, 그 사람들 중에서 민법 30개 넘는 사람이 500명밖에 안 됩니다. 그러면 뭐 학원 다 가고 10%를 내가 끌어당긴다 해도 한 20명, 30명밖에 더 오냐 이거요. 그러니까 내가 <laughs> 400시간 강의해봤자 이거는 완전 그야말로 내가 내 에너지를 갖다 버려버리는 거죠. 내 시간을 갖다 버리는 겁니다. 그게 아니고 고딩민법 이거 초보자들이 들어야 되는 거잖아. 이 8,000명 깔려 있어. 학원이 아무리 끌고 가도 고등민법 들을 사람들은 빽빽하게 있어. 오케이. 민법 조문분석 노트 이거 기초 잡아주는 거잖아요. 이거는 민법 30개도 안 되는 사람들이 봐야 되는 거예요. 이런 거 하면 잘 팔려. 예, 이 시장 구조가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제가 2차 과목 하면 그거는 그야말로 그냥 봉사활동하는 겁니다. 봉사활동. 2차 과목을 내가 강의하면 봉사활동하는 건데 그거 다 돼 있어요. 예, 2차 공부하다가 막히는 사람 다음 카페 오세요. 질문하셨는데 다 가르쳐 드립니다. 근데 그걸 강의로 만들어 판다? 이거는 제가 굉장히 신중합니다. 2차 과목 일단 기본 강의는 다 돼 있어요. 그게 판례만 좀 더 얹으면 되는데 그것조차도 굉장히 제가 신중해진 이유가 해봤자 뭐 25명, 30명을 상대로 내가 강의를 해? 이건 말이 안 되는 거고. 예, 고등민법이나 민법 조문분석 노트 이거는 장사가 된다. 그 이유는 민법 30개도 안 되는 사람들이 전부 다 거의 대부분이기 때문에 그 사람들을 겨냥해서 <laughs> 강의를 해야지, 고수들 겨냥해봐야 고수가 몇 명 안 되는데 그거 강의를 어디다 팔아먹을 거예요. 예. 자, 여하튼 여담인데 여기까지 합니다. 감사합니다.